가지 왜? 응? 할미 외출했다가 방금 들어왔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쓰담 해줬는데 할미가 소파로 와서 앉으니까 이렇게 따라와서 여기서 앉아서 <laughs> 쳐다보고 있어요. 이렇게. 왜 또 뭐, 뭐 해줘? 얘기를 해. <laughs> 아, 너가 진짜 얘기를 말을 할 줄 알면 좋은데. 응? 우리 가지. <laughs> 귀염둥이. 아이고, 아이고, 끄끄끄끄끄끄. 요즘 얼마나 할미 손길을 좋아하는지. 아. <laughs> 여기서 쉼표할래? 응? 가지 트릿이라도 줘야 되겠다. 가지 잠깐만 기다려. 뿅. 음. <laughs> 전화하고 있는데
지금 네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왜 그럴까?
어, 이 시간이면 습식 먹을 시간이거든.
할비가 오니까 번팅부터 하고 그건 아쉽게도 놓쳤지만.
어. 할미부터 그냥 앵앵거리면서 식탁에서 건드리면서 앵앵거리고 <laughs> 난리야. <laughs> 쫓아와서 건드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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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앞다리 뒷다리 동시에 아니야?
아유, 아유, 어떡해. 어, 이거, 어, 이거 가지러 가니까 자기 이거 식탁에 불 좀 켜줘요. 그냥 꼬리를 파르르 떨면서 <laughs> 아유, 급하다는 거야. 어, 부엌도 켰는데 왜 이렇게 어두워? 아, 비 온다고 흐려서 그렇구나. 아, 오늘은 밖에 바람이 좀 불더라고요. 차더라고. 그러니까 공기가. 아, 어제 그렇게 덥더니. 가지야. <laughs> 아, 가지가 요즘은 번팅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그리고 아까도 제가 음, 소파에 앉아서 핸드폰 하고 있었더니 이제 문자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할미 와서 발가락 건드리고 자기한테 오라고. 그것도 중간중간 가서 쓰담 해주고. 네, 지금은 이제 습식맘마 먹을 시간이라고 여기 올라와서 막 앵앵거리는 거예요. 그럼 제가 준비하니까 또 따라와서 <laughs> 막 건드리고 잡고 꼬리를 파르르 흔들고 아주 자기 의사 표현을 잘해요. 말만 하면 진짜 좋겠는데, 음, 말을 못해서 말을 잘해야 되는데 그럼 의사소통이 잘 될 텐데. 아유, 가지.
빨리 좀 하래.
응, 빨리 하고 있어. 할머니 지금 이거 너 곱게 해줘야 되더라고. 응? 건더기 없이. 그래서 할머니가 이거 곱게 하느라 그래.
우리 손녀딸이 저한테 할머니 할머니 하다가 <laughs> 또 자기 엄마 흉내 내느라고 어머니 어머님 <laughs> 이러느라고 할머니한테 어머님 어머님 이래요. 너무 귀여워.
오늘은 동동 엄청 많이 하네.
어, 아침부터 많이 했다니까. 오늘 아침에도. 다 했다 가지. 응, 가지. 가지 맛있게 드셔요. <laughs> 맛있게 드셔. 어.
아주 맛있게 먹어.
어, 배도라지즙 하나 먹어야 되겠다. 자기도 이따 이거 배도라지즙 하나 먹어요. 어?
음.
어. 잘 먹고 있어. 아주 잘 먹어. 응, 맛있게 먹어, 가지. 응. 예. 맛있게 드셔.
싹싹 먹네.
<laughs> 아유, 저 목덜미 너무 야윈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게 뭐야.
<laughs> 근데 저거 몸통 보면은, 근데 몸통이 빵빵하진 않아. 응?
몸무게 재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어. 유월 달에 재야지. 그 너무 자주 재도 안 좋아. 애가 살찐 것도 아닌데.
어디 갔어? 화장실 갔나 보다.
그쪽으로 갔어요. 맘마 먹어.
네. 습식맘마 남은 거 또 화장실 갔다 와서.
이번엔 건식을 또 엄청 먹는데 요새.
아니, 저렇게 번갈아 가면서 먹어. 습식 다 먹었죠?
음.
응, 그런다니까.
그래, 잘 먹어라 땡.
응. 우리 가지 지금 초저녁 잠 자는데 할미가 또 핸드폰 켜니까 눈 떴다가 놨다 떴다가 놨다 하네요. 저도 지금 저녁밥 하고 있거든요. 우리 가지 잘 주무시고 튀김이 여러분들도 오늘 불금이죠. 행복한 <laughs> 시간 되시고요. 또 내일부터 주말 행복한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튀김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뿅.